자, 이제 뷰티 힐링 클래스 마지막이잖아. 마지막은 막내들이 준비했지?
네.
네.
어, 어떤 아이템 준비했어?
주제는 미리 예고해드렸다시피 오피스 힐링 아이템이에요.
응.
이제 여성분들이 오피스 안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오.
그 스트레스를 풀어버리고 힐링까지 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모았어요.
그치. 응.
사무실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오피스 걸들을 위한 힐링 스텝 원.
응. 응.
심호흡을 크게 하세요. 이 심호흡을 하면은 크게 호흡이 들어오기 때문에 산소가 투입이 되잖아요.
응.
그래서 몸속에 노폐물도 빠지고 저희 몸에 안정감을 줄 수 있어요.
어. 아, 이 심호흡 하나로?
네.
그래, 우선 따라해보자. 자,
어, 그래.
네. 일단 몸을 이렇게 풀어요.
했어!
가볍게 풀고 눈을 살포시 감고 부드럽게 복식호흡을 하는 거예요.
자, 자, 했어. 그 다음.
그 다음은 심호흡을 한 뒤에는 이제 얼굴에 올라온 열을 식혀주는 게 중요해요.
어.
어, 나 그거 좋아. 중요해.
그때 미스트를 칙칙칙칙 듬뿍 뿌려주는 거죠. 그리고 자기한테 맞는 미스트를 씀으로써 얼굴의 건조함까지 잡을 수 있는 거죠.
어. 어.
이게 스텝 투입니다.
건조한 오피스 걸들에게 미스트는 오아시스지. 쿨링 효과로 기분도 힐링해주잖아.
미스트는 저처럼 이렇게 사무실에서 열이 올라왔을 때 쓰는 것도 좋지만 특히 여름에는 이제 날씨가 덥다 보니까 모공이랑 피부가 축축 늘어지잖아요.
응. 응, 그치.
또 피지 분비량이 많아져서 피부가 번들거려서 피-, 막 피부 화장이 무너지기도 하고 그럴 때 쓰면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이거 좀 효과가 있을 것 같기도 하다.
어, 건조하면 스트레스 받아, 솔직히.
그죠?
얼굴
어!
효과가 있을 것 같죠?
땡기면. 어.
이게 그거예요.
어.
전해질 베이스 미스트인데 <laughs> 요즘은 여러 가지 다양한 베이스의 미스트가 트렌드거든요.
응. 응.
전해질 베이스 같은 경우는 어, 피부에 이온 음료를 공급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흡수가 빠른 거죠.
어.
내가 이거 알지.
아, 이왕 미스트로 스트레스 푸는 거 흡수가 더 잘 되는 걸로 하면 좋잖아요.
어. 응. 그치.
팍팍들 뿌리세요, 다들.
다음은